안양 LG가 이영표와 최용수의 활약으로 역전승을 거두고 선두를 지켰습니다. 또 득점 선두를 달리는 김도훈을 비롯한 이동국, 안정환 등 각 팀의 간판들이 골을 기록하며 순위 다툼을 주도했습니다. 송전원 기자입니다.
네, 문전 쪽에서 재빠릅니다.
안양 LG가 새희망 이영표와 독수리 최용수의 합작으로 6연승을 달렸습니다.
센터링 헤딩슛 됩니다. 골!
대전에 선취골을 내준 안양은 전반 24분 이영표가 프로 데뷔 첫 골로 역전의 디딤돌을 만듭니다.
정민수 움직임 재빠릅니다. 센터링 헤딩슛 골 됩니다. 골!
이어 후반 38분 최용수의 역전 결승골로 안양은 대전을 2대1로 물리치고 선두를 굳게 지켰습니다.
들어가면서 앞쪽 정광민 잡았습니다. 왼쪽 골 됩니다. 골!
사이드에서요. 또 상대 사이드 공격을 차단하고 또 저희 팀의 사이드 공격에 활로를 열 수 있는 그런 의무가 주어졌기 때문에 그 의무에 충실하겠습니다.
돌아온 폭격기 김도훈은 울산 원정 경기에서 경기 시작 2분 만에 5경기 연속골을 기록했습니다. 울산 산토스에게 동점골을 내준 전북현대는 승부차기 끝에 5대4로 승리를 거두고 김도훈은 9골로 득점 랭킹 선두를 이어갔습니다.
선수들 전체가 같이 움직이고 같이 하는 축구를 하다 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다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오지 않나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원 삼성은 전남을 3대1로 물리치고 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부천 SK는 부산 아이콘스와 2대2로 비긴 뒤 승부차기에서 4대2로 승리했습니다. 성남도 포항과 1대1로 비긴 뒤 승부차기 끝에 4대2로 이겼습니다. 부산의 안정환은 8호 골을 기록하고 포항의 이동국도 동점골을 넣었으나 팀 패배로 빛이 발했습니다. KBS 뉴스.